예.
아니 말 나온 김에 내일 누가 이렇게 두 명 올라올 것 같아, 신인규 대표는?
내일.
네.
그럼 우리 한번 이렇게 좀 나열해보고, 아니 우리 PD님 좀 적어줘요.
그렇죠. 한번 이렇게 한번, 예.
누가 맞추는지 한번 봅시다.
네.
우리 누가
뭐라도 좀 걸면서
아, 저희가
맞추는지.
해야 될까요?
원래는
예.
누가 맞추는지.
이게 이제 지난주부터 계속 있었던 그런 질문이니까 원래는 처음에 신인규 변호사랑 저도 홍준표, 한동훈이라고 생각했어요.
<coughs> 처음에는
홍한이라고 생각했는데, 예.
근데 이제 이번 주 와서는 조금
예, 바뀌었어.
어떻게 바뀌었어요?
토론을
예.
예.
세 번을 거듭하면서 바뀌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1등부터 부르겠습니다. 일단 과반은 없어요. 내일 1등 한동훈.
1등, 예. 한동훈. 아, 진짜로?
1등 한 갑니다. 저는 2등 김문수.
김문수.
3등 아슬아슬 홍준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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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등 안철수.
네, 4등 안 쓰겠습니다.
<laughs>
<laughs>
잉크 애끼죠.
근데 2차 경선도 1차 경선처럼 결과를 안 발표하나?
예. 예. 아, 발표합니다. 이거는 발표합니다.
발표하죠, 이건.
이거는 등수 다 발표합니다. 예.
그러면은 확실히 할 수 있겠네.
근데 50% 넘으면 그냥 내일 끝나요.
내일 끝나죠.
내일 만약에 김문수 후보 50.1% 나와도 끝나는 겁니다.
네.
내일 무조건.
우리 영식이 형 어떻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coughs>
저는
이거 어렵습니다. 이거 예측하기가.
지금도 고민되고 있어요.
네.
왜냐면 원래는 홍준표 한동훈이었는데, 예, 저는 그냥 근데 아무리 그래도 김문수로 갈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홍준표 한동훈을 고수하겠습니다.
아, 김문수 쪽은 홍하늘 고수.
예. 그래서 1등은 한동훈.
야, 그럼 누가 1등이에요? 1등. 예. 아, 새우깡이에요?
1등 한동훈이다.
새우깡이 커요?
네.
예, 새우깡 1등 갈 것 같고요.
새우깡? 아, 근데 새우깡 많이 보더라고.
예, 2등은
바이럴 성공했어.
인기가 확실히 있긴 있어. 아, 인기가 있긴
예.
홍준표가 할 것 같아요.
있어. 홍준표?
예, 그건 확실한 것 같아요.
아니, 저는 이제
형님 어떻게 보십니까?
근데 하나만 더 전제를 달자면 결과 수치가 나오는 거니까 2등과 3등의 차이가 크지 않아요.
개인적으로는, 네, 네.
그렇죠.
그러지 않다.
깻잎 한 장이야.
그러니까 홍준표와 김문수가 굉장히 아슬아슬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홍준표가 많이 깎아먹은 게 사실인 것 같아요. 이번에 토론을 하면서 뭐랄까 대선 주자로서의 역량이
네.
네.
너무 탄로가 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잠깐만 영식이 형 정리할게요. 한동훈, 홍준표, 김문수, 안철수입니다.
네.
저는 한동훈, 김문수. 저는 홍준표, 안철수.
네.
그다음에 우리 교영 형님.
지금도 이제 그 말을 해야 되는데도 마음속에 머리가 여러 사람들 병렬을 세워놓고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인 건데, 왜 그러냐면은 사실은 전반적으로 지난주에 나왔던 뭐 MBS 조사라든가 갤럽의 조사 추이를 보면 분명히 김문수가 꺾이는 흐름이 맞았는데,
예. 흐름은 꺾여.
맞아요, 맞아요.
근데 갑자기 이번 주 들어가지고 한덕수에 대한 관심, 세간의 관심이 쏠리면서 결국은 국민의힘 경선에서 1등을 한들 한덕수랑 합쳐가지고 새로운 후보를 내야 되는 상황이 겨우 확실해졌기 때문에 그런 상황적 기대 때문에 김문수가 다시 올라오는 느낌이 들어요.
예. 그렇죠. 네. 예. 아, 올라오고 있어요, 분위기가.
그러니까 왜냐면 저는 지난주까지 경우에는 김문수가 혹시나 빠지고 홍준표와 한동훈이 양강 구도를 형성하지 않을까 했었는데, 분명히 이번 주 이제 월요일의 시작부터 오늘도 보면은 국민의힘 경선을 구체적으로 다룬 보도보다는 실제로 보면은 그 한덕수의 측근이 누가 사의를 표명했다.
<coughs> 예.
비서실장이 나왔다, 공보실장이 어떻게 할 거다, 이런 보도들이 좀 더 많이 팔리는 상황적 맥락에 지켜봤을 때 기본적으로 한덕수와 가장 융화해서 그 이후에 단일화를 할 수 있는 사람에 대한 기호가 국민의힘 지지층 내에 쏠림 현상이 좀 있을 것 같다.
네. 음.
그런 의미 때문에 전 개인적으로 김문수가 좀 이게 치고 올라오는
음.
치고 올라온다.
분위기가 있을 것 같고, 실제로 뭔가 이제 친윤 의원들을 중심으로 한 국민의 의원의 상당수도 그 반한 정서들을 담아내는 그릇을 그 홍준표에 가두지 않고 김문수로 뭔가 몰리는 분위기가 갑자기 느껴지기 때문에 어제하고 오늘 투표 과정에서 아마도 김문수가 다득표 가능성이 높아
음.
그럼 몇 등 합니까, 김문수가?
보이고, 개인적으로는 김문수가 저는 1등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김문수 1등!
네.
야, 이거 새로운 학설입니다.
와.
2등.
네. 2등은 한동훈 하겠습니다.
2등 한동훈, 3등이 홍준표,
네. 3등 홍준표, 간발의 차로 홍준표 이렇게
아, 그래요?
4등은 안철수.
하겠습니다. 네.
우리 그 PD님 4명
어.
네.
후보 폴 좀 돌려주세요. 내일 1등 할 사람 누군지.
근데 저도 개인적으로 <laughs> 지금까지 김문수를 1등으로 꼽아본 게 지금 이 시방고 나와서 하는 게 처음이에요.
아, 이게
아, 그래요?
늘 이제 사적인 자리나 공적인 자리 얘기할 때는
처음이에요? 얘기하기 조심스럽지.
어.
홍준표, 한동훈, 양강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밝혀왔는데, 오늘 제가 이제 여러 가지 방송을 하고 개인적으로 기사들을 보고 견해를 정리하면서 김문수가 올라왔을 것이라는 관측을 좀 하게 됐습니다.
야, 그렇죠. 아, 저는 하나 더 논거 더 얘기할까요?
네. 네.
제가 그래도 보수 출신 아닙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제가 보수 쪽에 그래도 이 밑바닥에서 또 여러 가지 그 좀 조직들도 움직이고 또 뭐 하신다는 분들 그래도 제가 또 이렇게 소통하고 있습니다.
네.
일정 부분들.
네.
제가 그분들한테 오늘 쭉 한번 말씀 좀 나눠봤는데, 야, 한동훈에 대한 증오는
그래, 어때요? 예.
음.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요?
그러니까 한동훈에 대해서는 너무 싫어해.
아니, 근데 왜 한동훈 1등을 왜 놨어요, 근데?
근데 왜냐면 한동훈에 대한 1등을 제가 왜 했냐?
예.
현실적으로.
그래도 당대표 63% 얻은 사람이고 이 팬덤이라는 걸 무시 못해요. 그리고 탄핵에 대한 찬반을 지금 나누고 있는 이 구도상 한 명은 올라가게 돼 있어.
음.
근데 안철수는 아니야.
네.
이 밴드웨건 효과 작동하거든요. 그래서 안철수는 더 쪼그라듭니다.
그러니까, 네.
그래서 한동훈이 올라가요.
그렇지.
그건 맞아. 그래서 2등은 해. 근데 이제 2등 하는데 이번에 저는 그래도 김문수와 홍준표는 표가 좀 갈린다고 생각해.
네.
대등하게. 그래서 제가 이제 한동훈 1등, 김문수 2등에 배치를 한 건데 이 어르신들이 다 누구를 좀 지지하고 있느냐. 대세는 김문수입니다.
그래도 얘기했잖아요.
형님 말씀이 맞아.
그러니까 나 그런 분위기를 느낍니다, 제가.
왜냐면 당직자들도 지금 그걸 느끼더라고.
네. 제가 지금 어제 오늘 그런 분위기를 지금 한껏 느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1등으로 추천드리는 겁니다, 제가 지금.
당직자들도 느껴. 예, 그게 주말 때부터 바뀌었대. 그러니까 김문수에 대해서는 밑바닥 민심과 당직자들 빠르잖아요, 원래 정보도.
예. 맞아, 맞아.
이 줄 서는 거 보면 알거든.
예. 맞아, 맞아.
그러니까 당직자들과 밑바닥 민심 제가 딱 종합해 보니까 홍준표 끝났구나.
그러니까 왜냐면은 저는 또 오늘 느낌이 왔던 게 갑자기 홍준표 한동훈 후보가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한덕수와 단일화 문제에 대해 가지고 전향적인 스탠스를 취하다가 갑자기 오늘 급격하게 반대 입장을 냈습니다.
내가 딱 느낌이 오더라고. 그렇지. 네. 예. <clears throat> 그렇지. 왜 냈겠습니까?
홍준표 왜 냈겠습니까?
왜 냈겠습니까?
지금 분위기가 심상치 않거든요.
쫄리거든요.
가끔은 잘못하면 내가 떨어지겠거든요.
<laughs> 아니 그리고 구자민 이인선 캠프에 영입한 홍준표 후보 둘이 나가버리거든요.
네. 그렇죠? 네.
이러니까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럼요. 네.
아, 제가 또 이제 이
아, 이거
네.
두 분을 위해서 임시로 제가 이제
<laughs>
예.
홍준표 대변인 역할을 좀 하자면은요.
그렇죠. 대변해야 됩니다.
홍준표 대변인.
제가 참고로 안철수 임시지지자 해가지고 4등 만든 사람입니다.
예. 요즘 돗자리야. 다 맞아.
아니, 대한민국에 안철수 4등 간다고 맞힌 사람이 4명 있어요.
영식형 다 맞아. 유일해. 예.
자, 첫 번째 이동영, 두 번째 정옥임, 세 번째 윤창중, 네 번째 박영식.
네. 네.
진짜 아니 맞췄어.
아, 저도 맞췄습니다. 근데 참고로.
아, 그래? 그래 맞고.
구교형. 다섯 번째 구교형.
저도 4강 발표할 때 그 전주에 취재 편의점 나가서
안철수 맞췄어요?
아, 그래요?
안철수와 쉽게 얘기해
와.
아니, 잠깐만.
나경원 중에 누가 될 거 같냐? 저는 안철수라고 당당하게 얘기했습니다.
돗자리네. 역시.
네.
아, 그러면 내가 틀릴 수도 있겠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laughs> 예, 변호 좀 해보세요, 홍준표 대변인.
네.
안철수가 이제 4등으로 올라간 이제 배경에는 나경원이냐 안철수냐 이걸 봤을 때 누가 더 대선 주자로서 그동안 좀 입지를 다져왔느냐.
그렇지.
아주 적긴 하지만
네.
중요하죠.
맞습니다.
예.
네.
나경원을 아직 대권에 올리기에는 좀 부적합하다, 그러니까 좀 부족하다.
<clears throat>
이제 이런 여론들이 분명히 당내에 있을 거라고 봤고, 그리고 심지어 이제 사실 민심도 그랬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안 후보가 그래도 잔뼈가 지금 몇 년입니까?
네.
10여 년을 정치를 하면서 다 대선 주자로 출마했던 사람인데,
오래 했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 차원에서는 나경원이 아무리 날고 기어도 안철수한테는 안 될 것이다라는 일종의 대선 후보로서의 각인 효과, 이게 있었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저는 언제부터 김문수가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대권 주자로서 발돋움할 만한 인재였느냐.
음.
저 그거 아니라고 보거든요.
아, 아니죠, 아니죠.
아무리 지금 상황이 국민의힘 미쳐 돌아가더라도 그래도 대선에 검증을 받았던 단기 필마로 자주 뛰어봤던 후보가 적합하다라고 쏠릴 가능성이 높아.
네.
그러니까 이건 경험에 의한 거예요.
아, 그런 의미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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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경험에 의한 거여서 저는 김문수와 홍준표의 이 득표율 차이가 내일 만약에 발표되잖아요.
<clears throat> 네.
저 김문수랑 홍준표 가까스로 한 자릿수, 한 1, 2% 차이로 홍준표가 올라간다고 봅니다.
맞아요. 올라간다.
홍준표
네.
저 요거 반박해도 됩니까?
올라간다.
예?
네, 반박이 됩니다. 네.
왜냐면 제가 홍준표의 지금 위크 포인트 약점을 좀 말씀드리면, 아니 가장 큰 약점은 조직도 조직이지만 명태균의 부재죠.
예, 조직에서 이제 분열되고 있다는 거잖아. 예. 예.
명태균이 없어 지금. 그러니까 홍준표는 옛날에는 명태균도 옆에 있었고 뭔가 이렇게 도움을 많이 받아왔는데 지금은 도와줄 사람이 없는 거죠.
네.
그럼 실력으로 승부해야 되는데 이번에 홍준표 후보가 보여준 실력 한번 보십시오.
네.
1대1 맞수토론 한동훈한테 완전히 발렸잖아.
그러니까 저도 동의합니다.
솔직히 발렸잖아.
네.
근데 발렸는데 사람들이 이게 평가하더라고.
맞아, 맞아. 예.
야, 그래도 대한민국 정서상 한동훈 젊은 놈이 어르신한테 그렇게 하면 이 싸가지 이래가지고 보수는 품격이 있대.
이런 싸가지 없는 놈. <laughs>
그래가지고 품격이 있으니까 한동훈이 표를 많이 잃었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
아니 품격이 있어서 그럼 홍준표 지지합니까? <laughs> 홍준표의 품격은 뭔데? 그러니까 전 요거는요, 깐족이 대 깐족이의 경쟁이야. 깐족이가 깐족이. 그러니까 옛날 깐족이, 신창 깐족이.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막장 개싸움인 거지. 한동훈의 깐족이 영향력을 발휘하려면요, 박근혜 대통령 보세요.
네. 음.
이정희 후보가 깐족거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이익을 보잖아요.
아.
그건 박근혜가 깐족되지 않았기
맞아.
그렇지.
때문이에요.
음.
홍준표는 제가 알기로요, 누구보다 가장 깐족거렸던 사람이에요. 평생을 깐족거려 살아온.
젊었을 때도 한동훈보다 더 깐족거렸어요. 근데 그거를 한동훈하고 딱 붙여놓으니까 한동훈의 깐족이 이기더라고. 근데 이게 동정을 불러일으키는 깐족거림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홍준표 후보가 득을 하나도 못 봤다.
음.
그리고 당내 지지 기반도 없다.
음.
거기다가 옛날에 무야홍 해가지고 무대홍으로 뛰었던 세대들은 젊은 세대입니다. 근데 젊은 세대들 개혁신당 가버렸고 또 한동훈한테 가버렸고 김문수한테 가버렸고 다 각계로 찢어졌어요.
음.
그럼 홍준표는 표를 받을 곳이 많이 없다.
음. 아니 그리고 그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에는 전 초장에 1차 경선할 때 그 청년의 꿈이라는 청년 소통 플랫폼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3등 봅니다, 홍준표. 네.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면서 사람들의 그 마음, 젊은 세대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대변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믿었는데 그 밸런스 게임 자체가 말이 안 되긴 했죠.
청꿈 있죠. 그렇죠. 없죠.
뭐 바퀴냐 바퀴벌레냐 말이 안 되지만 그래도 저는 뭔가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중간에 중간항적인 태도를 취하는 거 보면서 이분이 기본적으로 이 정서 자체, 청년들이 원하는 정서 자체에 대한 이해도 굉장히 낮구나.
<clears throat> 말 안 되죠.
특히 이제 SNL 나가서도 했던 태도를 보면은
나죠.
네.
재미도 없어 이제.
기본적으로 지혜은하고 이제 대화를 할 때 이제 그런 무대에 들어오게 되면은 몰입을 해가지고 상황 인식을 해야 되는데 상황 인식을 하려고 노력조차 하지 않는 그의 모습을 보면서 차라리 한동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몰입을 해가지고 정성호라는 개그맨하고 티키타카를 하잖아요.
<clears throat> 그렇죠. 게을러. 게을러.
근데 그런 모습도 못 보여주는 걸 보면서 이분이 확장성이라는 게 없겠구나 싶었거든요.
없어, 없어.
음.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토론이라든가 여러 가지 경선 절차를 거치면서 가장 크게 이익을 못 본 후보가 홍준표고 그런 의미에서 그가 이번에 떨어질 것 같다는 예감을 갖게 된 겁니다.
아니 그리고 보수 어르신들 있잖아요.
네.
진짜 강력하게 김문수 지지 많이 합니다.
음.
특히 밑바닥 민심이.
어.
왜냐면 그래도 김문수에 대해서 진짜 보수 어르신들은요, 우린 이해가 안 되지만 진짜 지지를 해.
음.
아니 저는요 한 5개월 6개월 전부터 보수 어르신들이 저한테 전화 와가지고 그때 김문수가 막 급상승할 때거든요.
음.
다 저보고 빨리 보수로 돌아오래요. 그러더니 김문수한테 줄을 서래.
<laughs>
아니 그런 얘기를 제가 여러 어르신들한테 듣고 제가 아, 어르신 저는 국민의힘의 다음 생에 아니면은 다음 생애에도 갈 생각이 없습니다.
아, 진짜로? 예. 어.
완곡하게 거절하는데 이분들은 저한테 다 와서 김문수한테 줄을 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요 보수 밑바닥에서 김문수에 대한 지지세가 확실히 있어요.
그러니까요. 네. 음.
이 이상해. 정말 이상합니다.
그 이상하니까 그 정당이 <laughs> 당연히 그런 거겠지.
근데 확실히 있어. 그래서 국민의힘이야. 어울려 어울려.
근데 저는 대마불사라고
네.
예.
네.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
홍준표. 아 그건 맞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지금 이게 너무 짧은 시간 안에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중압감도 분명히 이제 그 투표하시는 분들한테 있을 겁니다.
단기전.
표를 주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근데 이게 그냥 단순히 TV 토론만 놓고 판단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자기가 오랜 기간
맞아요. 네.
그렇죠.
이 경험에 의해 쌓아왔던 또 이 사람을 오랜 기간 봐왔던 분들이 또 당에
음.
맞아요.
계실 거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대선 후보로서의 홍준표 모습을 봤던 분들이고 또 한동훈이 당대표를 했던 걸 봤던 사람들이고 뭐 물론 안철수는 이제 논외니까.
<clears throat>
근데
예.
네.
김문수는요 제도권 정치에 오지도 못할 뻔했던 사람이 그러니까 노동부 장관을 해가지고 운 좋게 지금 대선 출마를 한 건데
아, 자유통일당 출신이죠? 예. 그렇죠.
어.
예.
김문수에게 기대를 건다?
네.
아.
이거는 대부분 이제 한덕수와 단일화에 기대를 하고
아.
맞아요.
있는 분들이
네.
그 기대감도 큽니다.
그런 기대감이 큰 거겠죠. 네, 예.
크지만 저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니 우리가 국민의힘 당원들 중에 생각을 해보세요.
네.
거저줄 생각 있어요? 이럴 거면 경선을 왜 해?
기타금은 왜 냈어?
그러니까 뻔하잖아요.
네.
네. 지금 우리 시방몰이 아니죠.
아 제가 네.
시방폴.
네.
시방폴.
저희가 이제 하고 있는데요.
예.
아직까지 하고 있어요?
현재 420분 투표했습니다.
많이 하셨네요.
요거 한 500명대 닫으면 어떨까요?
네. 네네, 좋습니다.
500명대.
네. 아니, 그리고 제가 영식이 형한테 이제 그 뭔가 좀 용기가 되는 얘기를 해드리면은 그 정치 구단이라고 할 수 있는 박지원 의원이 오늘 방송 나와가지고
예, 쭉쭉 올려주시고. 용기.
아!
누가 후보가 될 것 같냐 최종적으로 국민의힘에서 그랬더니 영식이 형과 의견을 같이 하는 홍준표 후보가 될 것 같다.
네. 예.
이런 의견을 주셨다는 점.
아니, 근데 박지원 의원님 저 아침에 인터뷰했거든요?
네.
잘 못 맞추시던데? <laughs> 아니, 아침에 이러더라고. 내가 물어봤어. 한덕수 대행 출마합니까? 안 합니까? 그랬더니 한덕수 대행은 잘 아는데 한덕수 대행은 출마를 하지 못합니다. 여보세요? 못합니다. 이러시던데.
난 박지원이야!
근데 갑자기 속보 나가죠. 한덕수 5월 1일 출마.
아니, 그러니까 근데 그 말을 잘 들어야 되는 게 그 박지원 의원 왈 어떤 내용이냐.
<laughs> 예. 예, 왈. 안 나간다 그러던데.
기본적으로 이제 출마 선언은 한다.
예.
그러나 5월 10일과 11일 양일에 벌어지는 후보 등록은 못할 것이다.
예. 예, 예.
후보 등록이고 출마다.
나 그거 동의하는데?
아.
네, 이런 인식 틀 안에서 얘기한 거라고 그 방송 끝나고 우리 방송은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그럼 나오는 것까지는 인정. 아, 그렇게 이게, 그거 정정한 거 아닙니까?
<laughs>
<laughs> 정정한 거 같은데.
아니, 난 그건 동의하는데. 아니, 한덕수는 11일 이후의 상황을 고려를 안 하는 것
네. 네.
이거 약간 김용민 이사장님하고 비슷해.
같아요.
윤석열 탄핵당한다면서요. 아니, 그날 말고 나중에 음력
음력으로.
음력이야!
후에. <laughs> 그러더니 또 그러면은 아, 그거 영국 그리니치 천문대 기준으로 그날이야.
다시 해외 시간이야!
이렇게 계속 가는 거랑 좀 비슷하네요.
아, 네, 그렇죠. 자기 합리화를 해야 되니까요.
예. 합리화해야 됩니다.
누구든지 간에.
예.
네.
아.